안녕하세요. 지개책입니다. 저는 오늘 운동을 하러 나왔어요. 유튜버 지니 코치님이 쓰신 오늘부터 달리기를 합니다. 이 책은 저 같은 진짜 운동, 달리기의 초짜인 분들이 읽으면 딱 좋을 것 같은 책이에요. 어, 이 책을 한번 쭉 읽어봤어요. 이 책을 쓰신 지니 코치님은 고등학교 때까지 육상 선수로 활약하다가 부상으로 은퇴하고 그 뒤부터 러닝 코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. 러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필요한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이 책 한 권 있으면은 저처럼 운동을 잘 시작하기 힘든 분들이 플랜을 짜고 그대로 따라하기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 보면 단계별 삼십 분 걷기 프로그램이랑 단계별 삼십 분 달리기 프로그램이 있어요. 여기 단계별 프로그램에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, 오 단계까지 있고요. 오늘 저는 약간 빠르게 걷기 오 분, 편안하게 달리기 오 분, 뛰는 듯 빠르게 걷기 오 분, 편안하게 달리기 십 분, 그리고 마지막으로 뛰는 듯 빠르게 걷기 오 분, 이걸 한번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. 저처럼 이제 막 운동을 시작하실 분들이 읽어보면 좋을 책이에요.